마지막 스퍼트인데 21경기까지는 단 5승이었습니다. 3.20. 하지만 최근 5경기에서 보십시오. 1.03의 평균 자책점에 4승 챙기고 있어요. 이 선수가 9월 28일 LG전 이후에 나오고 있는데요. 27경기 선발로 또 체인지업이 좋은 투수인데요. 잡아 당겼습니다. 멀리 갑니다. 중년 쪽입니다. 쭉쭉 날아갑니다. 넘어갔습니다. 솔로 홈런.
넥센의 몇몇 타자 그중에 강정호, 박병호는 분명히 홈런을 친다 이런 자신감을 보였는데 사실 최진행 선수는 그런 자신감을 보이진 않았거든요. 속으로 좀 많이 오거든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그렇습니다. 몸쪽에 삼진. 변화구 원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보시면은
예. 자, 높게 뜬 타구인데 우익수 따라갑니다. 넘어갑니까? 넘어갔습니다. 강정호 선수의 솔로. 강정호 선수의 시즌 25홈런이었습니다.
야, 지금 막 지지 않았고 뒤로 약간 밀리면서 역시 hitting point도 조금 뒤였었고요. 그래서
예.
자, 이보세요. 치고 난 다음에 뒤로 저렇게 물러날 정도로 타이밍이 늦었는데 류현진 선수도 이제 깜짝 놀랍니다.
예. 그러니까 말이에요.
류현진 선수가 생각했을 때는 아, 먹혔다.
나와서 3.19의 평균 자책점. 아, 참아냈습니다.
자, 이렇게
스타트 끊었고요. 스윙 자, 1회 보유합니다. 1호, 2호, 1호에서 1호에서 세이프됩니다. 도루 성공. 스윙 삼진. 바깥쪽 유인구 속구하는 이대수. 장원삼이 계속해서 있을까요? 초구입니다. 좌측에 떨어진 안타입니다. 번트 했습니다. 자, 포수 잡아서 3루, 3루, 3루에서 세이프됩니다. 세이프. 3루 쪽 막아놓고 자, 어디로? 1, 1 뿌립니다. 스윙 삼진. 결국에는 멈춰 빠른 볼 류현진 오늘 삼진 10 2루 땅볼 2루수 잡았습니다.
됐는데요.
잡아서 1루에 뿌립니다. 3아웃. 대단한 류현진인데요. 노마우 선수의 1, 3루였습니다.
류현진 선수가 대단한 건 대단한 거고 넥센.
그 실투 한 개가 게임을 <laughs> 이렇게 만든 것 같습니다.